단단한 이공계 안전망을 구축하여 적어도 돈이 없어서 연구를 멈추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. 이러한 확고한 신념 아래 우리 정부는 알앤디 예산 삭감으로 무너진 연구 생태계를 복원하는 일에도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. 특히 여러분 같은 신진 연구자들이 마음껏 연구에 전념할 수 있도록 기초연구 예산을 십칠 퍼센트 이상 과감히 늘린 것이야말로 우리 정부의 가장 큰 성과라고 자부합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졸업식하는 걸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. 졸업생 여러분, 참으로 반갑습니다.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여러분께 우리 국민과 함께 또 졸업생들의 곁을 지켜오신 최고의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애써주신 총장님과 교수님, 인류 공통의 과제를 해결할 전략적 지성으로.
수여함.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 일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.
네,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 정면을 향해 join us. Please join me in welcoming them with a warm round of applause. Presence of the twenty-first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.
대통령 내외분께서 졸업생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President and the First Lady.